됐잖아요.
그걸 돈을 어디서 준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한테 그거 <laughs> 아, 나한테 돈 받았다는 게 중요해.
돈 이름만 하네, 내가 봤을 때.
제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제가 바보처럼 보이나요?
아, 바보처럼 보여, 지금은.
어, 예? <laughs> 아니야, 왜 그러세요? 아니, 내가 바보가 아니네.
아, 지금은. 에?
<laughs>
오늘 주제는 바로 흙수저 탈출 이 편입니다. 그래서 월 칠천 벌어도 강남 빌딩 사는 건 쉽지 않잖아요.
네. 어, 맞아요.
요거, 요거 어떻게?
아, that's very good. 그거는 사실은 그 사람의 돈에 대한 마인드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저처럼까지는 아니라도 제 주변에 강사하면서 돈 한 이, 삼천은 그냥 쉽게 번 친구들 되게 많아요.
월에.
네. 월 이, 삼천은 그냥 기본이고, 예를 들어 사회나 과학 강사들 같은 경우는 방학 때 있죠.
네.
방학 때 일억씩 벌어요. 방학 때.
와.
사탐, 과탐 뭐 예를 들어 이런 거는. 어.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사실은 버는 그 파이는 너무 큰데 쌓아놓은 자산의 크기를 봤을 때는 어. 제가 우리 제 친구들에 비해서 많거든요.
오.
근데 왜 그러냐를 보면 돈을 어떻게 대하는지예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laughs> 벌면서도 오히려 늘 생각했던 게, 아, 돈은 많이 번다고 해서 돈을 많이 쓰면 돈한테 화풀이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내가 예전에 없었으니까 이제 많이 버니까 너를 막 쓸 거야. 근데 그런 관점으로는 돈을 못 벌고 돈을 못 모으고, 내가 돈을 약간 아껴주는 마음이 있어야지 돈이 자꾸 나를 따라온다라고 돈 많이 벌기 시작할 때쯤부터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있죠. 오백 원짜리 이거, 이거 작가님 이거 얼마예요?
뭐 한 이천 원 정도 하나요?
그쵸?
천오백 원?
예를 들어 이런 거 저 잘 안 사 먹어요. 이거 작가님 주시니까 <laughs> 먹는 거예요.
아, 이걸 안 사 먹는다고요?
이거 안 사 먹어요.
지금도?
잘 안 사요. 그러니까 돈이 있는데 안 사요. 이거 말고 저기 우리 저기 생수 있잖아요.
와. 네.
생수 막 사람들 그냥 가면서 편의점에서 들려서 이렇게 사 먹잖아요. 저 그거 잘 안 해요.
네네.
그러니까 물을 안 마신다는 게 아니라 집에서 제 그 보온 물통이나 이런 데다 물을 싸와요.
네.
싸가지고 나와요.
와.
그러니까 사소한 돈 있잖아요. 그런 걸 잘 안 써요.
네. 야.
사소한 돈 잘 안 쓰고 그 대신 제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거, 그런 거는 돈 크게 관, 관계없이 그냥 써요.
네. 어, 쓸 때 쓴다.
어, 그렇죠. 쓸 때 쓰는 거예요. 쓸 때 쓴다. 가방 같은 것도 저, 아, 아직도 기억나는 거 있다. 오, 이거, 이거.
뭐요, 뭐요, 뭐요? 왜요?
그렇게 이비에스에서 빵 떠가지고 막 세-, 회사에서 부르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중학 사이트에 이제 중학 그 사이트의 강사로 이제 가게 됐어요. 근데 저 말고 이제 수많은 강사들이 있잖아요. 그 사이트에 뭐 영어 강사도 나뿐만 아니라 뭐 몇 명 더 있고 뭐 국어 선생님, 사회 선생님 많잖아요.
그죠, 그죠.
처음 그 회사를 촬영하러 딱 갔는데 들어갔어. 근데 제가 뉴페이스잖아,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죠, 그죠.
근데 정말 어떤 선생님이 그, 저를 누구지? 하면서 위부터 아래까지 싹 이렇게 그 시선을 제가 느꼈어요.
스캔 하잖아요. 이렇게 스캔 딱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어, 왜 나를 저렇게 위부터 아래까지 훑어보시지? 하고 봤더니 그 선생님들이 강사 휴게실에서 계속 하는 얘기가 명품 얘기야.
아,
그래서 항상 여기 명품을 이렇게 늘 오면 명품 가방, 그리고 명품 가방 누가 더 자주 바꾸는지 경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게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는 차, car.
외제차.
네, 다 한국 차면 기본 그 뭐지? 어, 네네네네네 그런 거 있잖아요.
제네시스? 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제네시스, 그 다음에 아, 좀 덩치 큰 나이 든 선생님은 막 에쿠스 타고, 예, 그런 거.
에쿠스.
근데 저는 그때 <laughs> 인강 처음 시작했을 때 세피아 탔거든요.
네, 못하는데.
중고, 중고 세피아 아세요?
세피아. 세피아 알죠.
어, 아시는구나.
세피아 알죠.
구십팔 년식. 예, 그거 탔거든요.
야.
왜냐면 제가 그때 운전을 막 시작해가지고 운전을 잘 못하니까 막 이렇게 전봇대에다가도 들이받고 이걸 잘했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차를 좋은 거 지금 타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저는 그냥 나를 데려다 줄 vehicle이 필요했던 거니까.
어.
그래서 그 차를 뽑아서 왔더니 사람들이, 저 강사분들이 다들 그 휴게실에서 샤이니차가 세피아를 뭐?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강사분들뿐만 아니라 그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분들까지 제 차를 다 수근수근 됐었어요.
야, 잘 어울리네, 차. 샤이니 세피아.
<laughs> 아, 어, S로, 둘 다 S로 시작해.
샤이니 세피아. <laughs> 어감 비슷해. 어.
저랑 이제 좀 친한 선생님이 물어보셨어요.
네.
샤이니 쌤, 창피하지 않아? 사, 샤이니 뒤에서 다 샤이니 이렇게 뒷말하고 다니는데 샤이니 왜 차 그냥 외제차 하나 사지 창피하지 않아?
어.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뭐라 얘기했는데?
근데 저는 그때 어? 나 저 사람들 신경 안 쓰는데? 그냥 신경 안 쓴다.
어. 야, 시- 그런 거 쉽지 않은데, 사실. 왜냐하면 다 국산차 타는 데서는 그런 얘기가 잘 나오진 않겠지만, 다 잘 벌고 외제차 타는데, 이 사람도 잘 버는 것 같은데, 어, 어,
음. 네. 어, 네, 네. 어, 그치. 유명하긴 제일 유명해. 티비 틀면 저만 제일 많이 나오니까 오히려 다른 인간 강사보다.
예,
근데 차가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어, 저 사람은 티비 나오고 나는 그냥 인간 강사야라고 생, 그런 열등감을 가지고 있던 선생님들에게는 좋은 안주감이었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근데 일단 영어 하는 사람들 특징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사람들 신경 잘 안 써요.
어,
근데 제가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시선 <laughs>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어, 미국의 언어니까.
그렇죠. 약간 자유의 언어고 뭐 I don't care.
어,
Like mind your own business.
어, 예,
I don't care. Like I do what I want to do. 이런 느낌?
어.
예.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아니죠.
아,
예, 지금 근데 이제 운전 조금 잘 해서 더 이상 전봇대는 안 들이받겠다 싶었을 때는 이제 그래도 좀 안전한 차로 이제 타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강남 건물을 사기 위해서 돈을 아꼈다까지는 알겠어요.
어, 아꼈다, 아꼈다.
어.
어.
그 다음은?
어, 그 다음에 불린 거?
어,
아, 이제 아낀 거 얘기했으니까 불린 거. 아, 근데 제가 불리는 건 잘 못했어요.
어,
그러니까 불린다는 것에는 어떤 게 제일 크게 들어가냐면 재테크적인 얘기가 사실 제일 크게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테크.
근데 제가 <laughs> 재테크에 관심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여러분 진짜, 진짜 많았어요.
어.
근데 거의 다 실패작으로 끝난 게 많아요.
대표적인 사례가 좀
어, 너무 많은데? <laughs>
한 세 개 정도만.
제가 펀드를 그 뮤추얼 펀드 이천십일 년에 저기 어떤 머니쇼 같은 데 가가지고 큰 은행에서 어떤 피비님이 오셨어요.
아, 네. 네.
거기에 박람회 세트 하나를 잡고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돈을 이제 점점 많이 버-, 엄청 벌-, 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굴려야 될지 모-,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통장에만 있는 게 왠지 아까운 느낌이 들, 들잖아요.
아, 그치, 아깝죠.
그래서 어, 투자를 잘하고 싶은데 그래서 머니쇼를 갔는데 거기에 어떤 은행에서 피비님이 나와 있어. 자기가 거기 저, 뭐 그 지점장인가 그거래. 그래서 헉, 막 상담을 해주려다가 제 소득을 듣고 어, 이거는요 지금 이 자리에서 안 되고 언제 저희 지점으로 오세요.
그치. 그치. 브이아이피실 오라는 거.
그치 그치.
아,
그래가지고 거의 갔죠. 갔다가 펀드를 세 개를 들었어요.
세 개.
어, 세 개면 사실 개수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는데 그게 오백, 오백, 오백씩 들은 게 문제였어요.
어, 그죠.
<laughs> 매월.
야, 월 오백 펀드 세 개. 와.
오백, 오백, 오백. 그래서 그때가 이제 국내 기본 인덱스형이랑 차이나 하나는 원자재 펀드 이 세 개를 들었는데 나중에는 요 국내 주식형은 정말 그 이자, 이자도 안 돼 사실.
네. 네.
왜냐면 삼 년 기준으로 따지면 이자보다도 더 낮, 낮지만 손해는 안 보고 팔았고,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특히 이 원자재 같은 거는 반토막이 나서 <laughs> 네.
네. 반토막. 아, 그런 시절이 있었죠.
아, 눈물 나.
어.
그랬죠. 그렇게 그 펀드가 하나가 있고, 네.
펀드로 수익 못 본 이유 뭐예요?
지수가 계속 내려갔어요.
네.
근데 제가 그거를 그때그때 한 매주에 한 번씩 체크를 하면서 어, 이거 이제 너무 빠지니까 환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음.
이런 판단을 내렸으면 괜찮은데 너무 바빴잖아요. 그러니까 통장에 돈이 나가는지도 신경 안 쓰고 있는 거예요.
너무 잘, 잘 모르고 가입했구나.
그죠. 모르고 가입했고 관리도 안 했고 그냥 돈이 음, 오케이 뭐 펀드 나가나 보다 이렇게 하고서 관리를 그 통장의 수익률이 몇 프로인지를 볼 생각을 안 했던 거죠.
네. 아.
그러다가 어쩌다가 뭐 한 칠, 팔 개월 있다가 한번 봤는데 오! 확 내려가 있어. 그러면 이 정도 내려갔으면 아, 이거는 그냥 좀 올 때까지 기다리지 하다가 이제 또 더 막 마이너스 오십 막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아. 그렇게 됐고. 자, 두 번째는 또 굉장한 또 채권을 구입하셨다고.
아,
아, 나 이런 분 처음 봤어. 저, 내 주변에서는.
이거 마이너스의 손 한번 만져드릴까요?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손, 마이너스의 손.
네. <laughs> 털어야겠다.
<laughs> 털, 나도 털고 싶어.
저도 요즘 투자하고 있어서.
아, 나 털고 싶어. 나.
아, 그러니까 어, 이게 참 어떻게 이렇게 하- 고르려고 해도 못 고를 거야, 그쵸?
아, 뭔데?
뭐 어차피 다 아는 얘기니까 할게요, 여러분. 그때 동양, 동양.
야, 동양.
제가 동양 씨엠에이에다가 돈을 막 넣고 있었어요.
네.
자유롭게 뺄 수 있는 거를.
어.
근데 이제 직원이 보고서 어머나 이 고객은 브이아이피야.
브이아이피야.
브이브이브이아이피야 해가지고 저한테 그런 거 아시죠? 뭐, 뭐 고객님 잠시 오세요. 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어 선물을 준다 그래서 이렇게 간 거죠. <laughs> 갔는데 어, 고객님 이 자산을 이 씨엠에이에다 놓는 거는 손해다. 이거 아깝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회사채를 사라, 회사채.
아.
어 채권을 사라 해가지고 두 개를 권해줬습니다. 하나는 동양, 하나는 동양 시멘트.
네.
그래서 제가 돈을 넣었죠.
얼마치?
둘이 합해 억.
아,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아, 한 장. 네. 그래서 그걸 넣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음, 뭐 이게 되나 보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뉴스 뭐 나오는 거야, 기사가. 그래서 뭐 동양 회장이 뭐, 뭐 어떻게 했대.
어.
근데 그거 회사가 그렇게 될 거를 알고서 이- 일부러 그 전에 채권 발행을 막 했대.
아.
그래서 어? 어? 이거 내가 산 거잖아. <laughs> 내가 산 거잖아.
야.
그래서 저 이 회장네 집 앞으로 저희 그 투자자들이 시위하러도 갔었거든요. 저 거기 따라, 따라갔어요.
아, 거기 가셨어요?
<laughs> 저 거기서 왔었어요.
야.
내 돈 내놔라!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 갔는데 너무 웃긴 게 경찰이 그 사람의 집을 보호하고 있더라고요.
야. 우리를 보호한 게 아니라.
그 우리를 보호한 게 아니라 그 사기꾼의 집을 보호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와, 이- 이게 뭐지? 그때 되게 혼란스러운 그 느낌.
야.
근데 나중에는 이 돈을 다 그거 받았어요.
아, 일억 받았어요?
나중에 되게 거의 칠 년인가 팔 년에 걸쳐서 조금 조금씩 돈을 줬어요.
어.
저희가 냈던 원금은 건졌지만 기회비용을 따지면 손해이긴 하죠.
네. 아, 그래? 야. 이거 동양이 그때 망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유안타로 됐잖아요.
그, 그걸 돈을 어디서 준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한테 그거 <laughs> 아, 나한테 돈 받았다는 게 중요해.
돈 잃을만 하네, 내가 봤을 때. 아니, 결국 받았는데 누가 준지도 모른다라는 거. 예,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또 제주도에 뭐 하나 사, 뭐 샀다면서요. 희한한 거.
아, 나 너무 눈물 나. 저 사실 지난주에도 제주도 가서 제 부동산에서 있다 왔어요.
네. 아, 거기서 묵다가.
네, 어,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우리나라 부동산 경기가 최저일 때, 그때 강남에 아무거나 저기 서울에 아무거나 아파트 샀으면 다 <laughs> 지금 두세 배, 세 배 따따따따 됐을 텐데.
아, 이천십사 년. 어, 이런 뭐, 따따따따볼. 따따따볼.
네. 그때 아무런 개념이 없던 제가 또 다시 그 돈 박람회 갔다가 어떤, 네.
네. 네. 아, 머니쇼 또 갔어요. 아, 정기 고객이구나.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일반인이 어떻게 그 재테크에서 호구가 될 수 있는지 <laughs> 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사실 그 머니쇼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건 말 그대로 이러한 것들이 있다 하고 그 장을 열어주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수많은 업체들과 수많은 정보들이 난무하는데 거기서 어떤 걸 채택할 건지는 저의 역량인데 제가 그걸 없, 그게 없이 갔던 거죠.
그렇죠. 그게 없던 거지.
거기 갔는데 이제 이, 어, 그 호텔에서 예, 분양을 하는 데서 나온 거죠. 그래서 어, 고객님 뭐 제주도 어쩌고저쩌고 어, 제주도? 저 저기 대학생 때 갔을 때 제주도 할머니가 저한테 너무 잘해줘서 저 제주도 사랑해요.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또 이 호텔이 저희 천지연 폭포 있는 데끼래요.
야,
허, 천지연 폭포? 그 할머니가 천지연 폭포 쪽에 살았는데 대박! 이건 운명이야. 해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 하나만 살 걸.
두 개.
네, 두 개. 왜냐면 제 또 돈이 있으니까 어, 호텔에 어, 우리 부모님네 가족이랑 같이 놀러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엄마 아빠 그리고 나랑 신랑이랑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죠?
돈이 있으니까. 어, 방을 사는 거예요?
호텔 호실이죠. 호실 호실 이렇게 한 호실 호실 이렇게 있죠.
아, 얼마인데요? 그때 당시에.
이억이 조금 안 됐어요.
한 개 이억.
네네, 한, 한 호실 다 그쵸.
사억을 산 거네.
이제 세금이랑 뭐랑 이렇게 하면 이억 가까이 되는 한, 하나당.
어,
그래서 두 개니까 사억. 그렇게 해서 <laughs> 두 개를 샀는데 왜냐면 저는 여러분 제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어, 했는데.
제가 바보처럼 보이나요?
아, 바보처럼 보여, 지금은.
어, 예? <laughs> 아니야, 왜 그러세요? 아니, 내가 바보가 아닌데.
아니, 지금은, 지금은.
아유, 그 바보 아니거든요, 저.
어,
바보가 아니니까 이거를 샀을 때는 뭔가 혹할 만한 게 있었던 거거든요. 뭐가 있었냐?
뭐가?
수익 확정 보증서라는 게 있었어요. 회사 도장 팍 직인 네모난 거 찍어가지고 일, 삼 년 동안 팔 퍼센트 수익 보장한다는 증서가 있었고, 내가 호텔을 일 년간 소유를 하다가 나 팔고 싶어.
오,
그러면 일 년 후에 이 시행사가 이거를 사주는 거.
오, 응,
매입, 우리가 매입을 하겠다. 그런 증서도 있었고 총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되게 어, 그렇게 이제 투자자들한테 혹할 만한 게 많이 있었으니까 제가 사억이라는 돈을 투자했죠.
네, 네. 보증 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어떠냐면 어, 처음 한 몇 달?
네.
한 네다섯 달인가는 돈 잘 들어왔어요.
어.
팔 퍼센트 맞춰서 진짜로. 근데 그 다음부터는 돈이 안 들어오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 증서에는 그렇게 써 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삼 년 보장 아니라 안 해요, 그랬어요? 응.
그래서 나중에는 돈을 안 주니까 저희 이제 그 분양자들이죠, 분양자.
아,
우리 분양자들이 그 법무법인을 하나를 섭외해가지고 갔어요.
아,
계약서 같은 거 다 쓰고 가지고 갔더니 검토 다 해보더니 어, 이거 너무 전문가의 솜씨예요. 그러니까 계약서에 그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조항을 다 만들어놨어요.
아, 되게 다 조그만 글씨로 다 적혀 있었구나.
그, 그러니까 또는 이렇게 애매하게 해서 본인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거 있죠. 그런 걸 다 있었던 거야.
아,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전문가의 솜씨라서 사실 이건 법적으로 해결하려고 해도 크게 건지는 게 없을 것이다.
아, 아,
그래서 지금 그냥 수익이 안 나니까 이거를 팔아, 좀 헐값이라도 파는 게 낫겠다 했는데 실제 제주도에 호텔 되게 많이 생긴 거 아시죠?
음, 아,
그래서 수익이 많이 안 나니까 그 호텔을 사갈 사람도 없는 거예요. 어, 어. 지금 그래서 사지도 못하고 뭐 어디가 팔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수익이 나지도 않고 그런 상황?
아,
그래서 저희가 너무 화가 나니까 저랑 신랑이랑 제주도에 자주 가서 그 호텔 그래도 그냥 이용만, 그죠?
투숙하자. 아, 어,
공짜로 쓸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제, 제 아는 지인분들 뭐, 뭐 제주도 간다고 하면 뭐 좋진 않지만 가서 그래도 공짜니까 여기 있어라.
어, 어디 있는데, 어디?
서귀포 천지연 폭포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위치는 되게 좋아요.
아, 그 중앙, 중앙 쪽이구나.
어, 어디, 어, 예, 맞아요.
아래. 신라호텔 오른쪽 편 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 신라호텔에서 더 이쪽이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예, 예. 어.
아, 야, 제가 자주 이용할게요.
음, 위치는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아, 근데 왠지, 아니, 시설 별로일 것 같은데.
별로예요. <laughs> 맞아요. 별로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 별로일 것 같은데.
분명히 우리한테 처음에 그거 분양할 때는 그 책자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거기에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지을 거다 해서 모습이 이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미지.
거기 보면 당연히 막 좋은 책상이랑 그리고 그 소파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책상도 없고 소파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시행사에서 공사한테 돈을 안 주니까 시공사에서 그런 가구를 안 놓은 거예요.
원룸이네.
마지막에 들여놔야 될 가구를 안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호텔에 가면 약간 그 좌식 생활을 합니다.
어. 야, 거의 갈 때마다 이제 초심 돌아가고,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
<laughs> 네.
요거 말고도 또 더 있죠, 사실은.
더 있어요. 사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이건 십 년짜리인데.
십 년?
<laughs> 아, 어떻게 알았어?
혹시 변해? <laughs>
어, 이건 나 말한 적 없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이 년 차에 끊었습니다.
아, 이 년 차에 끊으셨어요?
아, 이게 이어져봤자 내 인생에 별로 좋을 게 없더라고요.
오, 대박.
그래서 이 년 차에 그거를 명확하게 알고, 아, 안 되겠다.
와. 어.
손해보자 하면서.
어머, 그러셨구나. 저는요, 어, 이천구 년이었나 십 년이었나 그때. 그러니까 제가 돈을 이제 막 벌어가지고 돈이 이제 찰찰 넘치기 시작할 때 그때 드는 생각이 있죠.
어,
내가 지금은 돈 이렇게 벌지만 이게 언제까지 벌 수 있을지도 모르고 안전 마진을 확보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게 내가 연금을 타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네이버에다가 딱 변액연금을 딱 쳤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연금 이렇게 쳤겠지. 변액도 몰랐겠지. 연금 이렇게 쳤어. 그랬더니 막 보험 상품이 나오는데 변액연금에서 어떤 설계사 전화번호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 아저씨한테 전화해야지 해서 바로 다음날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만나지, 만났죠? 그래서 사장님 제가 이런데 제가 돈은 지금 이만큼 벌고 있고요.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눈이 갑자기 이렇게 약간 동태 눈이다 갑자기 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 그러십니까? 그러면서 변액연금을 들으라고. 그래서 십 년짜리인데 어 그럼 얼마를 들으면 될까? 그랬더니 어 저희 회사에서 최고 월 최고로 들 수 있는 게 이게 이백만 원짜리가 있대. 그래서 월 이백만 원을 들으면 되겠대. 그래서 제가 오케이 그거 들겠어요. 바로 사인을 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때 문제는 제가 다른 연금 보험이 작은 거 있죠. 뭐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그런 거는 몇 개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로는 부족하니까 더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백만 원짜리 월 이백만 원짜리를 들고 어, 저는 너무 주-, 든든하고 마음이 진짜 좋았어요.
아,
막 한 칠 년, 팔 년 차 늦는데 그 정도 되니까 이게 그 수익률이라고 하나?
어.
그쵸. 그게 한 백, 백 퍼센트는 넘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구십 몇 프로고.
그러니까 아직 원금이 안 된 거지.
그쵸. 원금이 안 된 거야. 내가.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 예전에는 저에게 인맥이 없었는데 한 칠 년, 팔 년 차 되니까 제 주변에 이런 금융 전문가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물어보니까 어? 그 회사의 변액연금? 어머! 거기 그 사업비 제일 많이 떼는 데인데? 뭐 이런 거에서 사업비라는 말을 그때 제가 처음 이제 개념이 생, 사업비가 뭔데? 했더니 뭐 자기 그 설계사가 떼가는 거래요.
그렇죠.
십이 퍼센트인가? 뭐 아무튼 십일 퍼센트인가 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누나 이거 이백만 원짜리 처음 들어줬을 때 그 설계사가 누나한테 뭐 백만 원짜리 뭐 몇 백만 원짜리 몇 장 상품권이나 그치 그런 거 받지 않았냐 했는데 아니 나 깨진 꿀단지 하나 왔는데 꿀을 그 설계사가 저한테 고맙다고 꿀을 보내줬는데 그 단지가 깨졌어.
아, 나도 받았어요. 심지어 깨졌어. 배송 중에. 장난 아니네.
나, 나 꿀, 깨진 꿀단지 하나 왔어 그랬더니 몸 너무 황당해하면서 누나 말도 안 돼요. 무슨 어, 월 오십만 원짜리만 들어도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상품권 주는데 누나 월 이백 제일 높- 높은 거 들었는데 깨진 꿀단지가.
아, 저 옛 생각나네. 아니, 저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알게 된 형님이 통해서 제가 들게 됐어요.
어, 네. 음.
그것도 심지어 백만짜리 들었어.
오케이, 백만 원짜리.
백만짜리 들었는데 그때 제가 했는 말 딱 이거였어요.
네.
형님, 저는 이걸로 뭐 크게 돈 벌고 싶지 않다.
어, 어, 어.
그냥 뭐 연에 한 삼 퍼센트 정도만 되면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 정도 충분히 된대.
맞아. 그렇지.
근데 가끔 한 일 년에 한 번 확인하는데 여전히 원금이 아닌 거예요.
어.
<laughs> 여기까지.
아, 잠깐.
여기 거의 복덕방 내고 있네, 우리 집 지금. 거의 지금 복덕. 아, 저는 그래서 그때 변액보험을 가입하는데 그 형님께서 저한테 이제 가입하는데 현금 삼십만 원인가 상품권 삼십만 원 정도 주더라고요.
음.
그걸 보면서 야, 뭐 하자마자 삼십만 원을 버는구나.
오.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이게 내가 원금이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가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 년인가 삼 년 차에 이건 아니다. 왜냐면 어쨌든 여기 돈이 묶이면 내가 이걸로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 시드머니가 사라지는 거니까.
음. 그렇지.
그래서 끊었죠.
어, 저는 지금 다 부었냐고 물어봐 주세요.
다 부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저 시- 근데 결국 십 년 다 채웠거든요. 그 이백만 원씩해서 십 년 다 채웠는데도 아직 <laughs> 그러니까 되게 드물게 드문 케이스.
이야, 이거 다 채운 분도 있군요. 대단하다.
제가 약간 그래요. 뭐 한 가를 한 가지를 이렇게 투자를 하면 그냥 그걸 더 이상 안 보고 그냥 계속 돈을 붓는 스타일 있죠.
야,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십 년이 다 됐고, 근데도 얼- 얼마 전에 문자 왔어요. 수익률 제가 넣은 금액의 구십육 점 사 퍼센트라고.
구십육 점 사 퍼센트.
네.
십 년 동안 넣었는데 손해.
네. 손해.
어.
근데 저 약간 그런 거 있죠. 여기 이게 되게 큰 회사거든요.
네.
우리나라에서 보험사 중에서 제일 큰 <laughs> 네, 아무튼 거긴데 <laughs> 근데 근데 어 거기서 처음에 가입하고서 막 브이아이피들 대상으로 막 세미나 같은 거 있죠.
에? 여러 개 있어요, S가.
그런 거 열어줘요.
어, 어,
그러면 막 금융 상식, 세금 정보 이런 거 알려준다. 그리고 막 식사도 주고 그럼 거기 가요.
어, 예.
그게 다 비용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인 거야, 아직. <laughs> 그걸 무슨 돈으로 하겠어, 사실.
<laughs> 맞아. 아, 그, 그렇겠죠.
어.
그, 거기 가면 근데 제가 제일 어려요. 다들 막 이렇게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럼 저를 보고 아이고 잘하네.
네.
지금처럼만 해. 그러면 부자 돼. 막 이런 말 듣고 저는 그런 말 듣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그런데 가가지고.
어.
근데 마이너스.
아니, 샤이니 얘기 들어보니까 돈을 엉뚱한 데 안 쓰는데 제대로 엉뚱한 데 쓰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날린 거잖아요.
아,
날린 거죠, 솔직히.
날렸죠. 그쵸.
날린 거죠.
기회비용이 상당하죠.
야, 그런 실제 사례, 사례에 속하는 당사자로서 재테크 실패한 이유는 뭐라 생각하세요?
음, 그거 같아요. 제가 한 방을 노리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투기, 약간 투기적 마음.
투기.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 표, 투기라고 하면 좀 표현이 너무 격하니까 이렇게 표현할게요. 불로소득을 원하는 마음.
아.
근데 그 불로소득이라는 게 저는 여러분 어떻게 정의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예를 들어 부동산 공부든 금융 공부든 보험 공부든 열심히 해서 내가 알고서 뭔가를 투자한 거는 불로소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거기서 얻어지는 소득은 불로소득이 아닌데 저처럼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돈을 벌고는 싶어. 공부는 하기 싫어. 그래서 투자를 한, 한 거는 그거는 불로소득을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제주도는 부동산에 속하고 펀드는 금융에 속하고 그리고 그 변액연금은 보험에 속하잖아요.
음. 네.
그 세 가지 영역에서 저는 다 불로소득을 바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실패를 했죠.
야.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그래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뭐 부동산 책도 있고 그리고 유튜브도 보면서 뭐 주식이나 펀드 뭐 이런 거 공부하고 그래서 이제 공부하고 나서 투자하는 거는 다행히 뭐 손해 난 게 없어요.
어. 네. 음.
너무 신기해.
어.
너무 신기해요. 예.
그래서 분산 투자했네요. 주식, 부동산, 보험 다 했네.
음, 다, 다 했죠. 다, 다 세게 좀, 세게 세게.
다 하고 다 마이너스. 아, 근데 되게 좋은 말 같아, 이게. 사실 많은 사람들이 불로소득을 원하잖아.
네. 원하잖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진짜 그 불로소득은 내가 고생을 안 하고 이 돈을 불릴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잖아요.
안 하고, 어. 그쵸. 그게 불로소득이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막 부동산 공부하는데 막 책도 사고, 뭐 강의도 들으러 다니고, 임장도 자주 가고, 그게 엄청난 사실 노력이거든요.
어. 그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투자를 당, 잘해서 돈이 들어오는 거, 그건 저는 불로소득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죠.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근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글로 도- 들어가 있고, 공부와 연구가, 연구가 들어가 있죠.
어. 그렇죠.
연구가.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 제 채널에 출연하신 분 중에서 이제 다주택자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많죠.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다주택자분에 대한 인식이 별로 안 좋잖아요.
안 좋죠. 안 좋죠.
그래서 저는 뭐 결과론적인 건 뭐 사람마다 각자 다르게 생각하더라도 이분들이 그냥 다주택자가 되진 않았다.
음, 그렇지. 저 같은 아마 실패도 많이 맛보셨을 거예요, 초반에는.
그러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이래선 안 되겠다 해서 공부하고서 이제 투자를 하신 거겠죠.
음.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는 오른다라는 보장만 있는 게 아니라 떨어질 리스크도 안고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한테 무조건 너 다주택자니까 나빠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그 다음에 돈 공부 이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돈을 어쨌든 불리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돈 공부를 그러면 했을 텐데 돈 공부 좀 어떻게 했는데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제가 돈에 관한 책을 하나도 안 샀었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몇 억을 투자해놓고서 집에 부동산 책 하나 없더라고요.
음.
너무 신기하게. 그래서 그때 이제 약간 뼈를 맞고 서점에서 이제 사고 주-, 지인한테 나 어떤 책을 사면 좋을까요?
네.
어떤 음. 책으로 출발하면 될까요? 해서 뭐 몇 권 추천받아서 책을 읽고, 나중에는 이제 유튜브가 나와서 유튜브.
어.
그리고서 제가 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 김 작가님.
아.
너무 좋은 게 있어요.
왜요, 왜요?
하, whole new world. 이- 유튜브 하기 전에는 저는 그냥 제 주변에 강사들밖에 없었어요. 영어 강사, 수학 강사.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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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런데 유튜브 하고 나니까 제 저도 유튜버가 되니까 다양한 사람 만날 기회가 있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주변에 막 부동산 전문가도 만나고 김 작가님도 만나고 그렇게 되니까 제가 물어볼 수 있을 물어볼 때가 생기더라고요.
아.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는 뭐 투자할 게 있다 그러면 먼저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 이거 어떠냐?
어.
혹시 나 또 마이너스 손 대는 거 아니냐?
아.
그러니까 음 그건 괜찮다 해라.
음.
이게 되니까 어, 너무 좋더라고요.
야, 어떻게 보면 돈 공부를 하면서 기초 지식을 좀 쌓아야 되지만 내가 그걸 다 쌓을 수는 없으니까 그걸 아는 네트워크 전문가의 도움들.
네. 전문가의 도 그렇죠. 네트워크. 맞아요. 근데
그냥 우리가 금융권에 가서 뭔가 그런 네트워크 쌓으면 뭔가 당할 수 있고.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러니까 진짜 약간 지인으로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식?
어.
지인에게 얻을 수 있는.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음, 음.